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가 유다 지파에게 분배한 땅의 지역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쭉 보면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유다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을 이렇게 떠올려 보면 가장 남쪽에 있는 땅입니다. 그 경계를 보면 서쪽으로는 그 동쪽으로는 그 사해부터 또 서쪽으로는 지중해까지, 또 위쪽에는 예루살렘부터 남쪽으로는 네게브 사막까지 가장 넓은 지역입니다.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가장 넓은 지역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면 성읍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여러분, 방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읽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남쪽에 38개 성읍, 평지에 40개 성읍, 산지에 36개 성읍, 또 광야에 6개 성읍, 총 120개의 성읍 정도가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유다 지파에게 많은 성읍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가장 넓은 땅을 분배해 주셨던 걸까요? 우리가 이런 추측은 해볼 수가 있죠. 유다 지파 가운데 메시아가 오시니까, 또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실제적으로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니까 가장 넓은 땅을 분배해 주시지 않았나, 이런 추측을 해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확실한 것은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예언적으로 축복할 때 그 축복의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49장 말씀을 보면 야곱이 자기 12아들을 하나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적으로 축복하는 선언이 나옵니다. 특별히 유다를 향한 선언은 아주 특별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49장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는 형제의 찬송이 될 것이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다. 유다의 형제들이 유다에게 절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특별합니까? 또 9절에 보면 사자처럼 용맹스러울 것이고 10절엔 통치권이 유다를 떠나지 않을 거다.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이 주는 통치권을 말하죠. 권세를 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나귀를 포도나무에 맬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포도나무가 많으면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겠습니까? 다른 나무에 맬 게 없습니다. 다 포도나무뿐이니까. 실제로 유다 지파가 받은 이 평지에는 아주 좋은 땅이 있어서 농사가 잘 됐다고 합니다. 목초지도 넓게 펼쳐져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헤브론 같은 산지도 있지만 평지도 포함되어 있는 아주 좋은 땅이 유다가 받은 땅이었습니다.
또 12절에 보면 유다의 눈은 포도주로 인해 붉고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까? 포도주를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물처럼 마십니다. 얼마나 포도주가 풍부한지, 얼마나 많이 마셨는지 눈이 붉을 정도가 되고, 얼마나 우유를 많이 마셨는지 이가 희게 될 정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예언적인 축복의 선언입니까? 중요한 것은 그 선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유다 지파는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받았나? 야곱의 그 놀라운 축복의 선언이 어떻게 이 유다 지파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나 생각해 봅니다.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와 복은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사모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 내게도 유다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복을 주세요. 이걸 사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축복이니까 에이 뭐 하나님 알아서 주시는 거지, 이럴 게 아니라 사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도 유다에게 주셨던 은혜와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신다 라고 하셨어요. 시편 107장 8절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찬양합시다. 내가 보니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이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더란 말이에요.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시더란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거예요. 경험한 것이죠. 이 시편 기자가 가만히 보니까 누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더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성경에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날마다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게도 우리 가문에게도 유다 지파에게 주셨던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것을 우리가 사모하고 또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그것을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시편 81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입을 크게 열어라, 기대를 가져라, 소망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기대하지도 소망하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의 위기가 왔다라는 사인이 뭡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영적인 위기가 오지 않습니까? 그 위기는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마치 권태기에 접어든 부부가 서로를 향해서 아무런 희망도 가지지 않는 것처럼, 아무런 기대도 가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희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위기가 왔다는 사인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야, 오늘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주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야. 이 기대를 가지고 나오셨나요? 어떤 분이 그랬대잖아요. 아유, 새벽에 나오면서 말이에요. 나는 무슨 팔자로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해야 되나? 저 사람들은 저렇게 기도도 안 하는데 잘 사는데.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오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희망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다음 세대 사역자들에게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었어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는 신대원생들 어떻게 이제 사역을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멘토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 바로 올라오자마자 또 수요일 저녁에는 저 광주에 있는 광림 수도원에서 이번에 수련 목회자 합격생들 수련회가 있었는데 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제가 한 여러 얘기 가운데 하나가 꿈을 가지라라는 겁니다. 꿈을 가지라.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비전을 가져라. 존 웨슬리 목사님은 그 당시 영국의 상황이 지옥 같은 상황이었고 아무런 희망이 없는 상황이었고 영국 성고의 국교회라고 말하죠. 다 썩어 문드러졌는 그런 절망적인 상태에서도 세계는 나의 교구다 라는 꿈을 가져서 그가 세계를 변화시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희망을 가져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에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넓고 아름다운 땅들을 주셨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사모하는 것입니다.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에도 허락해 주십시오. 사모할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